짐의 펀치. 아이고 고가다리면은 그 싼안드레스나 에비뉴 혹은 베스트시대로 쪽인가요? 그 목소리로 안 팔린다. 영철 배라. 짐의 펀치. 아! 그 아이 되, 됐나? 됐나? 어 오케이. 입속 좀 해봐라. 오케이. 아 저쪽이 고가인가? 그 옆에 공원 있고 거기 귀척하라고? 맞나요? 귀척 아, 가라고 네, 아니 대사를 아, 네, 줘야 네가 보고 일 일던가 아. 하지. 아니, 내가 귀여운 목소리를 그래야 그에 맞는 대사를 주지. 귀여운 뭐 무드 어떤 귀여움 뭐 기다려봐. 여기다가 힘빡 주고 막. 이런 소리 내라고. 야너 잘한다. 너가 찍어볼 생각 없니? 남자를 안 팔린다. 알겠다. 이 여정 요정, 여 정도 여 정도. 알망고. 넌 <laughs> <너무> 싫어. <laughs> 아니 여정 요정, 여 정도 여 정도. 알망고 그 말도 빼라고. 심해펀치네말투가 이러고 또가라고 귀척팀 해봐. 귀척 좀. 여 정도 여 정도. 영상 봤지? 영상 봤지? 봤다고. 봤다고. 다 봤다고. 근데 그 목소리 따라하면 돼. 그 목소리 따라 안 된다고? 티무 기... 보더라? 뭐, 운정 언니 이러던데 온리 텐트라니? 매 말투를 빼라. 아니, 고니야아니나나나나 진짜 말투라고 이게. 에이 진짜. 아아그 진짜. 진짜라고. 에이, 진짜 말투라고? 그래. 컨셉 아니었어? 아니라고. 아, 미안 미안해. 아 정말. 이 됐어. 야, 그러면 방금 최대한 뷰피가 보자. 가고 있던 중이어서. 이, 그. 운종이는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미라 한번 해봐. 바로 근처인데 가도 돼? 운종이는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오케이 그장 나왔다. 오케이 아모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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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큐. 뭐 네가 합니다. 이제 부탁드립니다. 그 막차라서 지금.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막차라고? 대사가 좀 세다. 내가 막차라서 대사가 세다고? 어잘팔리려면은좀센 대사를 해야 돼. 내가 마지막이요? 자 아, 이거 아, 하면 아, 되거든. 지금 보냈다. 이그 미안한데 대사가 너무 긴데 뭐 이거 고다 읽어야 돼 이거? 아, 유나펜스 30초잖아. 상주님 계실까요? 그러니까 안해 보자. 잠깐, 그럼 잠깐. 이따 뽀뽀 해줘요. 끔찍하도록 귀엽게 아, 안돼요. 아주 귀엽게. 그럼 안아줘요 끔찍하도록 어, 귀엽게까지. 과로는 무시하고. 과로는 귀엽게 하고. 과로가 과로는 무시하고 이제. 그건 이제 이렇게 하는 뜻이야. 그 과로 무시하고 그냥 과로 빼고 해야된다 아, 이거지? 그럼 내가 과로 예. 빼고 다시 뭐내 과로 뺀거 보여 보내줘 아아 아, 어 그래 미치겠네? 나돈돈 불라면 돈 이렇게 된다고? 아 이거야 짤지? 이내내막잘라서 이런거지 지금? 아그 복자 누님 봤잖아 사고 다 사는거 아, 아카운 <laughs> 벌기 싫어 아이 돈 불어야지 돈 불어야지 응 기다려봐 하 인생이 쓰다 응? 이거 그냥 그대로 다 읽으면 되지? 한다잉? 나한 한다? 가만히 가만히 서서 해봐. 가만히 서서 해보라고? 이폰 보지 말고? 아니 폰 보면서 해야지. 잠깐만 기다려봐. 나이나 응. 대사를 딱칠 거야. 그러면은 17살 운종이에요. 돈 벌고 싶어서 왔어요. 라고 하고 내가 재롱 부려봐라 하면 딱 읽으면 돼. 알았지? 17살 운종이에요. 돈 벌고 싶어서 왔어요? 응. 오.. 오케이. 자, 네가 이름이 뭐라고? 열일곱 살운종이 귀엽게 해야지 열일곱 살운종이 콧소리 힘 빡주고 말 이름 장량이야 막 이래야지 그렇게까지가 너나 그러면은 굉장히 이상해질 텐디 열일곱 열일곱 살운종이어 좋아 좋아 그거야 이톤으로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나 접수 접수 그래, 너가 이름이 뭐라고 열일곱 살운종이어 재룡 물어봐라 재룡 물어봐라 그럼 바로 해야 돼 그래 그래 임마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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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게 다시 다시 그래 네 이름이 뭐라고 나 열일곱 살운종이 그래 재룡 좀 물어봐라 뽀뽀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안 하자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럼 되는 게 뭐예요 우리 e 삐졌 r 요 있잖아요. 뽀뽀 해줘요. 부비거리기 해줘요. 뽀뽀 v e pizza toyo. It's an ayo, popay t 오케이, 아니, 내 소시적에 잘했거든. 어이, 또비동 거느라 좀 시간이 걸렸어, 어